네, 오늘도 벤츠 S클래스에 송풍구 ambient랑 전동 트위터 스피커를 장착했습니다. 요 3D 디자인의 전동 트위터는 마이바흐나 S63 AMG 혹은 스피커 옵션이 추가된 S클래스 차량의 순정으로 들어가는 디자인으로 사진 나가듯이 4D 디자인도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의 디자인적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고요. ambient뿐만 아니라 디자인 자체를 송풍구도 마찬가지고 파격적으로 바꿔주기 때문에 이 S클래스에서 첫 번째로 해볼 만한 튜닝 했을 때 제일 먼저 꼽혀지는 송풍구 ambient 튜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작업 시간은 대략 1시간 살짝 더 1시간 내외로 소요된다 보시면 되고, 재고도 상시 있기 때문에 언제나 여기 나가는 번호로 차종 연식 말씀해 주시고 전기형인지 후기형인지, S클래스는 18년도 이전엔 페이스리프트 전, 17년도 완전 말이나 18년식부터 페이스리프트 이후 모델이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 ambient 색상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 한 번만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1열과 2열 동일하게 작동이 된다 보시면 되고 순정 ambient와 연동이 되기 때문에 오늘 차량은 후경이라서 multicolor 기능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레드 문을 한번 작동해 보자면 여기 왼쪽에 그림에 있는 색상이 섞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빨간색, 보라색, 핑크 돌아가면서 작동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김포시 양촌읍이고 작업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전 10시부터 저녁 8시까지 가능한데 사전에 예약 주시면 저희가 제품이 가진 한계 내에선 최대한 깔끔하게 작업하고 있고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전 10시부터 저녁 8시까지 영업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트라이더 페인트 뿌리는 건 줄 알았네, 사람들. 뭐 차값은 안 떨어지는데 워낙 없으니까 차가 쪽으로 쫙 벗겨진다.